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이 가족과 같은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간병인을 모집합니다. 경력은 무관하며 자세한 사항은 061-542-3004번으로 문의주시면 됩니다. 아시아경제, 진도군 기자협회, 울림과 함께하는 2023년 7월 7일 지역단신입니다. 김희수 군수가 취임 1주년을 맞아 어제 군청에서 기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김 군수는 지난 1년간 성과와 과제, 군정 발전 방향 등을 설명한 상황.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 월요일 전하겠습니다. 진도군의회가 제9대 군의회 개원 1주년을 맞아 지난 수요일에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장영우 의장은 지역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온 1년이었다며 지지하고 성원해주신 군민과 동료 의원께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진도소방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40건의 화재 사고로 2명이 사망했고 4억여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김광선 진도소방서장은 지난해에 진도소방서 개서 이후 화재는 줄었지만 인명과 재산 피해가 증가했다며 하반기에는 화재 예방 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교육지원청이 최근 민관 산학 교육협력위원을 위촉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학부모, 교직원, 시민단체, 군의회, 군청, 산업체, 대학교 등으로 구성된 민관 산학교육협력위는 오는 2025년까지 교육정책 수립 방향, 평가와 개선 등을 자문합니다. 이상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전문요양병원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